네, 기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 영상에서는 1번 영상, 거기서는 일단 코드, 기타에 대한 것, 그 다음에 코드에 대해서, 그 다음에 곡 한 곡을 조금 다뤄봤습니다. 이 시간에는 그 곡을 비롯해서 똑같은 코드로 쓸 수 있는 곡을 한 곡 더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곡이 열꼬마 인디언입니다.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손 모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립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코드를 누를 때 나머지 손가락을 어떻게 처리하는가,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드를 눌렀는데 안 눌렀다고 해서 이렇게 손가락을 마음대로 쭉 펴버리거나 줄과 멀어지면 절대 다음 코드 연결하기 어렵습니다. 그거는 철칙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코드 자체를 해나갈 수가 없어요. 자, 지난번에 G 코드와 D7 코드였죠. F, G 할 때 G 코드하고 D7 코드인데, 제가 그동안 코드를 눌러본 바에 의하면 가장 쉬워요. 이건 뭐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가장 쉬워요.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쉬운 분이 있고 뭐 좀 어려운 분이 있고 하시겠지만, 어렵다는 거는 불편하다는 말과 똑같겠죠. 자, G 코드, 오리지널 코드를 누를 것인지, 아니면 하나를 떼버린 걸 할 것인지, 아니면 아주 쉬운 코드 하나를 할 것인지. 자, 이렇게 누르면은 뭐 별 문제는 없겠죠. 새끼손가락 뭐 이렇게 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, 이렇게 구부려 놓고 이렇게. 자, 둘째 프렛, 2번 프렛의 5번 줄과 3프렛의 6번 줄, 3프렛의 1번 줄, 이렇게 누른 게 오리지널이죠. 또는 이렇게 누르신 분이 계십니다. 자, 요 손가락을 쓰지 않습니다. 저는 이 손가락을 썼죠. 자, 영상 이런 손가락 할 때가 제일 좀 망설여지는데, 뭐 욕한다고 그러죠. 욕하는 게 아닙니다. 이 손가락, 요 중지 손가락을 가지고 2번 프렛에 6번 줄 누르는 겁니다. 아, 5번 줄 누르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약지 가지고 3프렛에 6번 줄 누르고 새끼손가락 가지고 1번 줄 누릅니다.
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셔요. 그렇지만 이렇게 눌렀을 때 이래버리면 다음 코드 누를 때 절대 불가합니다. 저는 수업할 때 자꾸 손 모양 지적을 하는데 귀찮아도 어쩔 수 없어요. 이거는 본인을 잘 하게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뭐 제가 잡기도 합니다. 손가락을. 이성인 경우는 굉장히 불편해 하세요. 배우러 왔는데 불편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? 여러분들의 손을 잡아드리는 거는 뭐냐면 손이 자꾸 이렇게 있어야 할 게 자꾸 가만두면 이렇게 가버려요. 이래갖고 무슨 코드가 눌러지겠습니까? 그러니까 강사가 손을 잡으면 어떤 이유가 있겠죠. 나쁜 이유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손을 잘 움직여지기 위해서 또 코드를 잘 눌러지기 위해서 해드리는 거니까 필요 없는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G 코드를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좀 잔소리가 길죠? 앞에 동영상에서 해놓고 또 무슨 또 잔소리 하시겠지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G 코드, 그 다음에 D7 코드 누를 때 반드시 이렇게 두 개를 따라서 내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악보를 보실 때 10꼬마 인디언인데 보면 한 꼬마, 두 꼬마, 세 꼬마 인디언까지가 G 코드예요. 그리고 네 꼬마, 다섯 꼬마, 여섯 꼬마 인디언이 D7입니다. 그 다음에 일곱 꼬마, 여덟 꼬마, 아홉 꼬마 인디언이 또 G 코드입니다. 그 다음에 10꼬마 인디언 마지막에서 이제 10꼬마 인디까지가 D7, 그 다음에 언이 G 코드죠. 그러면 항상 G 코드는 하실 때는 두 가지 방법이에요. 떼서 D7 만들어줬다가 눌러주시는 방법. 아, 나는 눌렀다 뗐다가 다시 눌렀더니 도무지 제대로 손 안 눌러진다. 그러시면 차라리 이 손가락을 떼지 마세요. 여기요. 여기 약지 손가락을 떼지 마시고 왔다 갔다를 시키세요. 이렇게 3에서 2, 2에서 3, 3에서 2, 2에서 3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 두 개, 세 개를 하는 것보단 두 개를 하는 것이 더 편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 손가락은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. 한 칸씩, 그러니까 한 플랫씩 앞으로 해서 3번 줄과 2번 줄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코드가 잘 됐으면 이제 가사하고 코드를 맞추셔야 합니다.
자, G 코드를 누르시고 한 꼬마, 두 꼬마, 세 꼬마, 인디, 어 하고 손을 보셔야 합니다. 언 하면서 잡아당긴 다음에 누르죠. 그 다음에 누른 것이 눌러가지고 제대로 눌러졌다는 게 확인되면 바로 악보를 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D7 코드로 바뀌니까요. 이렇게 눌러서 보면서, 누르고 나서 바로 악보를 보고 네 꼬마, 다섯 꼬마, 여섯 꼬마, 인디까지 악보를 보시고 언 할 때 손을 얼른 보셔야 됩니다. 인디, 언 하고 딱 보시고 나서 그러면 이제 또 G 코드죠. 7 꼬마, 8 꼬마, 9 꼬마, 인디 하면서 손을 또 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언 하고 나서 D7으로 가신 다음에 열 꼬마 인디 하고 손가락을 딱 움직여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언 할 때 탁 누르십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첫 번째 열 꼬마 인디언이라는 곡을 성공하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자, 이게 맞았으면 이제 손과 함께 가야 되겠죠. 자, 원래 제가 피크를 쓰는데 실내라서 피크를 쓰지 않겠습니다. 레슨 장소에서는 또 소리도 잘 들려야 되기 때문에 피크를 쓸 수밖에 없는데 동영상 강의는 피크를 쓰지 않고 손가락으로만 하겠습니다. 제가 왜 이 손가락을 쓸까요? 이렇게 왜 이렇게 올릴까요? 이 손가락으로 쓰겠다는 겁니다. 자, 이 손톱 있죠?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주시면 됩니다. 우리가 친다고 하는데 사실은 긁어주는 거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자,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꼬마, 두 꼬마, 세 꼬마, 인디 언 하고 옮기겠죠. 그 다음에 D7 누르면서 네는 이렇게 쳐버리면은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네는 4번 줄부터 이렇게 해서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 언 할 때 올리셔야 됩니다. 언 그리고 누르면 됩니다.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 언 열 꼬마 인디 언 짠, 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숨이 너무 찹니다. 천천히 했더니. 자, 그래서 이제 노래하실 때 하시면 되겠죠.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열 꼬마 인디언 셋 넷 하시면 됩니다. 반드시 한이 여기서는 한 박자입니다. 또 두가 또 한 박자입니다. 네, 꼬마꼬마는 반 박자씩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동작 하나, 보통 이 동작을 8비트라고 이야기하죠. 그래서 동작을 한 번 할 때 가사를 하고 손이 올라올 때 받침을 붙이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한이 되겠죠. 자, 만약에 한이 네 박자다 그러면은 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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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죠.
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하는데, 자, 한 하면은 그거는 반박자죠. 짧게 한. 근데 길잖아요. 길면 나눠줘야죠. 쭉 늘려서 나눠줘야지, 아, 이게 몇 토막짜리구나. 토막으로 개수가, 아, 이게 총 8개인데 한이 꼬보다 기니까 2개짜리 마디, 2개짜리 토막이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반드시 박자는 제일 끝에. 원래 발성법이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박자 잡기라고 합니다. 박자 잡기. 제가 책 하나 소개해 드릴 테니까 그 책의 앞에 부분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다라에서 나온 음악 이론책입니다. 제가 제목은 잊어버렸는데 다라 출판사 그 기타 책 많이 나오죠? 다라 출판사에서 나오는 음악 통론, 음악 이론을 보시면 박자 잡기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. 그걸 잘 보시고 여기다 응용을 하시면 여러분이 박자를 맞춰서 하시는데 잘 되실 거예요. 왜 노래방에서 노래하는데 기타 잡으면 안 돼? 기타 안 좋아. 이러지 마시고 기타는 기타에 대한 발성법이 있는 겁니다. 그걸 잘 하셔야지 나중에 그 좀 컨트리한 그런 리듬에서 노래를 잘 맞추실 수가 있어요. 기타는 무한 반복입니다. 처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해서 안 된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계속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두 번째로 올챙이와 개구리. 이 노래도 굉장히 아이들도 좋아하는 노래죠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참 노래 잘 만들었어요. 자, 이 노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이 노래는 열꼬마 인디언에 비해서 코드가 좀 빨리 오는 노래입니다. 자, 개울가에 한마디, 올챙이 한 마리 한마디, 꼬물꼬물 한마디, 헤엄치다 한마디, 뒷다리가 쏙 해서 한마디, 앞다리가 쏙 해서 또 한마디, 팔딱팔딱 한마디, 개구리 됐네 한마디, 꼬물꼬물 한마디, 꼬물꼬물 또 한마디, 꼬물꼬물 또 한마디가 됩니다. 그 다음에 헤엄치다 해서 한마디입니다. 두 번째 줄과 다음은 똑같아요. 뒷다리가 쏙 한마디, 앞다리가 쏙 한마디.
팔딱팔딱 해서 한마디, 개구리 됐네 한마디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개울가에 하고 한 박을 쉽니다. 그때 똑같이 여기서 한 박을 쉴 때, 자, 쉬는 부분에서 처음 부분은 누르고 있고 뒷부분은 손을 옮겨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올챙이가 들어가겠죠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드가 이제 열꼬마인디언에서 잘 잡아졌으니까 올챙이와 개구리에서 이걸 또 반복을 해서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. 코드는 엄청나게 많아요. 근데 키가 7개짜리 키를 하지 말고 1개짜리 키로 하면은 굉장히 줄어듭니다. 그렇지만 그 코드가 만만히 보는 코드는 아니죠. 왜 기타가 어렵냐? 반복을 안 하니까 어려워요. 한 번에 됐네? 그만하지? 그 다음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. 아니죠? 자꾸 보셔서 기초가 강해야지 그 다음이 강해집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다 미진해요. 그렇지만 그 다음에는 갈수록 내 손가락에가 능력이 생겨서 훨씬 더 잘 됩니다. 그걸 감안하시고 꼭 끈기를 가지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코드를 눌렀으니까 코드를 옮기는 동작을 해야 되겠죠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가사를 붙이면서요. 개울가에 한 박 하고 내려갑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제 손가락 보세요. 안 눌러져 있어요. 자꾸 눌러버리신 분이 계시는데 가까이 두라고 했지 누르라고는 안 했습니다. 줄과 무조건 가까이 있어야지 빨리 됩니다. 어떤 코드든 그래요. 잔소리 좀 하겠습니다. 항상 가까이. 손바닥도 가까이 있어야지 잘 부딪혀요. 멀리 있으면 오는 시간 걸리죠. 정확하지 않으면 헛나가죠. 그래요. 그러니까 항상 가까이 두셔야 됩니다. 다시 하죠. 자, 눌러놓고 개울가에 한 박.
한 박. 그 다음에 올 할 때 이 손가락 눌러버리면 됩니다. 제가 좀 전에 실수했는데 올에서 누르셔야 됩니다. 올챙이 한 마리 한 박 가셔야 됩니다. 또 누릅니다. 꼬물 꼬물. 자, 누르십니다. 헤엄치다 한 박 하고 가야죠. 그래서 바로 G 코드 바로 연결되겠죠. 자, 누릅니다. 뒷다리가 쏙 한 박 누르면서 앞다리가 쏙 한 박, 팔딱 팔딱 개구리 됐 네 한 박. 여기가 코드가 두 개 들어있어요. 개구리 됐네가 조금 더 빠르죠. 그렇지만 D7 안 하고 하셔도 됩니다. 그냥 팔딱 팔딱 개구리 됐네 한박 꼬물 꼬 무 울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누르면서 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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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엄치다 한박 뒷다리가 쏙 한 박 앞다리가 쏙 한 박 팔딱 팔딱 개구리 됐 네 한 박. 여기도 앞에 부분과 마찬가지로 자, 개구리 된 내가 D7과 G 코드인데 D7 빼셔도 된다고 했습니다. 팔딱 팔딱 개구리 된 네 한 박하고 끝나시면 훨씬 더 쉽겠죠. 그렇지만 좀 안 쉬어도 해보시는 것이 굉장히 좋겠죠. 자, 이제 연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손가락을 쓸 겁니다. 손톱으로 이렇게 그냥 문질러 주세요, 줄을. 아, 그리고 하나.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자꾸 이 손가락이 여기다가 D7 가면 이 플랫을 딱 넘어가야 되는데 자꾸 안 넘어가신 분이 계세요.
넘어가야 됩니다. 넘어가야 돼요. 넘어가면 밑에 이 손가락 밑에가 쇠를 탁 거쳐가는 느낌이 있잖아요. 이렇게 너무 안 누르니까 몰라요. 줄만 딱 대놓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밑에 뭐가 있어도 절대 안 붙습니다. 그리고 좀 눌러 주셔가지고 뒤에 있는 쇠만 딱 부딪히세요. 꽉 눌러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꽉 눌러서 손가락이 부러질 때까지 누르시겠습니까? 아니면 기타가 부셔질 때까지 누르시겠습니까? 그건 아니에요. 우리나라 말만 꽉 눌러라, 꽉 눌러라, 꽉 눌러라. 손가락이 어떻게 된지도 모르면서 손가락을 이리저리 봐주지도 않으면서 꽉 눌러라, 꽉 눌러라, 소리 안 난다, 꽉 눌러라, 안 누르니까 소리 안 난다. 이거는 무성의한 강의입니다. 제가 여기서 영상으로 하기 때문에 영상 밖으로 머리를 밀어가지고 할 수는 없잖아요. 무슨 뭐 공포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링이 아닙니다, 여기는. 그렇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못 잡아드려요. 해봐야 여기 못 갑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꽉 누르지 마시고 딱 보셔가지고 요 뒤에 있는 쇠하고 줄만 딱 마주시면 돼요. 그러시면 소리가 맑게 납니다. 근데 오래까지 누르면 쇠줄이다 보니까 아프시죠? 아픈 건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한 번도 안 눌렀던 손가락에다 뭘 대고 눌러주는데 그 손가락이 아프지가 않다면 그 손가락은 죽은 손가락이겠죠. 아니면 로봇으로 된 그 로봇 손가락이시든지. 그러니까 지그시 눌러가지고 소리만 나면 됩니다. 근데 안 누르고 소리가 어디 나겠습니까? 이러면은 어디 밑에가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가요. 그러니까 자꾸 안 가는지는 아무튼 이유는 모르겠지만 자꾸 G에서 D7 하면 이 손가락이 안 가고 이렇게 눌러집니다. D7 코드 화성이 안 나와요. 이 손가락을 반드시 두 번째 칸으로 옮기셔야 됩니다. 그리고 코드를 옮겨서는 반드시 보시고, 아, 넘어갔네, 악보 이렇게 보셔야 돼요. 밑에 보시고 악보 보시고 밑에 보시고 악보 보시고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개울가에.